안녕하세요. Dong-Hoon Choi 선교사 케냐에서 인사드립니다. 찜통 같은 한국에서 장마까지 맞으며 7월을 보내고 8월 1일 날 케냐로 들어왔습니다. 본의 아니게 불법 체류자가 되어서 7월 20일 날 들어와야 한데 비자 문제로 8월 1일 날 오게 되었습니다. 한국에 나가면 항상 3개월 전에 나오는데 이번에는 여러가지 검사와 치료 그리고 수술을 하고 틀니를 만들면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아서 20일을 늘려서 갔는데 그 20일이 불법 체류자가 되어서 출입국 관리소에 가서 신고를 하고 나오는데 11일이나 걸렸습니다. 11일이 좀 늦게 나오기는 했는데 그동안 다 하지 못했던 일을 하나님께서 잘 마치고 나올 수 있게 해서 감사했습니다. 한국 4개월 체류하면서 안양 세중앙교회 게스트하우스에서 한 달, 보널드 미션 게스트하우스에서 한 달, 그리고 안양 외국인 선교센터 게스트하우스에서 2달 있으면서 많은 성도님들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고 왔습니다. 나는 알 수 없었던 일을 주님은 아시고 계시면서 좋은 결과를 주심이 너무 감사했습니다. 4개월 한국에 있는 동안 윤석재, 이면필 선교사와 사무엘, 파트릭 현지 목사님들께서 가리사 센터 사역을 잘 감당해 주셔서 선교사 숙소가 외장공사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. 내장공사는 저희가 8월 중순에 들어가서 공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이 공사가 끝나면 계획한 대로 학교 울타리 공사를 하려고 합니다. 울타리 공사를 위해 자재가 잘 준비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7월 선교보고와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. 기도 제목 1. 선교사 숙소가 잘 마무리되도록. 2. 울타리 공사 자재가 잘 준비되도록. 3. 무슬림 학교에서 기독교 교육을 할 수 있도록. 4. 기독교 교육 담당 선생님들이 준비되도록. 5. 세 분 선교사와 두 분 현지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케냐에서 Dong-Hoon Choi 선교사 올림.